제가 오늘 월동상추 좀 많이 수확했습니다. 지금 뭐 시장 가가 팔아도 되겠네요. 한 박스 이빠입니다. 한 박스 가득입니다. 지금 이만해요, 상추가. 여기 보시면 이제 잘랐는 거고, 이렇게, 이렇게. 월동상추 심으시면은 상추를 실컷 먹습니다. 실컷. 엄청나게 먹어요. 제가 이만큼 수확해도요, 지금 삼월달부터 땄는 거는 이거 한 열 박스는 땄지 싶어요. 이쪽 옆에 제가 지금 고추 모종이 있거든요. 고추 모종 사이로 제가 상추를 뽑았어요. 고추 모종도 이제 키워야 되니까요. 그래서 아예 상추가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. 쭉, 쭉 가면서 요거는 제가 유월달까지 먹을 겁니다. 유월달까지 먹고, 그 대가 올라오면 대도, 상추 대가 몸에 아주 좋습니다. 상추 대가 진짜 몸에 좋습니다. 그래서 제가 요거는 이제 유월달까지 따 먹을 겁니다. 제가 월동 상추에 대해서 워낙 많이 올려드렸으니까요. 저처럼 그렇게 냉년에 텃밭 하실 분들 있죠. 저처럼 해보세요. 그러면은 상추를 보통 삼월달에 모종 사가 심는 분들 많거든요. 월동 상추를 하시면 삼월달부터 먹을 수 있어요. 이게 지금 오렌지 박스인데 한 박스 이빨 땄어요. 뭐 잘 내려가다 안 합니다. 하도 많이 눌러가지고요.